야, top 유나라인데요? 근데 뭐 오레이디 상대로 50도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야, 이게 진다고? 아씨. 아, 다 쓰네. 근데 또 이렇게 텔 없는 라이너들 혼내는 법을 제가 정확히 알죠? 말파나 할걸. 아, 근데 이래도 괜찮아요. 6렙 이거 프리징 쌉 가능에다 이제 6렙 되면은 또 좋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. 갓? 이런 식으로. 얘는 왜 자꾸 여기서 그래? 나한테 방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.
당했습니다.
아, 내 킬인데. 까비. 그래도 이런 AD 챔프들이랑 초반 교전 마구마구 하는 것도 좋죠? 아, 근데 이러 Q로 푸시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싸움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템 차이가.
제압되었습니다.
W 빠졌죠? 이러면 이제 이속 증가밖에 없는데 그래도 계속 따라가면은 오케이.
적이 학살
이러고 이제 프리징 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이제 집 갔다 와도 내가 먼저 6렙 찍으니까 죽고, 집 안 가고 라인전 하면 당연히 죽고, 이런 이지선다를 걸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래서 요즘 top 원거리가 조금 사장되는 추세랄까요? 근데 top laner로서는 전 좋아요. 이거 오면 이제 그냥 바로 죽여도 되고, 그냥 프리징 하다 잡아도 되고. 예? 그냥 이제 거리 주면 죽어야 돼요, 이 친구는. 어? 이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갓? 이런 식으로 안 죽을 수가 없어요. 유치화 켰는데도 지금 돼요. 도망가주고 절대 못 잡죠? 아, 민호님. <laughs> 아, 그러게 50을 했어야 됐는데. 아이, 10,000원이나. 아니, 감사합니다, 민호님. 고맙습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번 판 이 원거리 유나라 혼내주고 캐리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궁 10초죠?
적을
이러면 그냥 다이브 치면 되는 거예요. 5, 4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리고 2를 아끼고 그냥, 아, 그냥 써야겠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근데 이 사람이 유나라 짬바가 좀 있긴 하네요. 아까 1렙에 바로 유치화 켜서 kiting하는 것도 그렇고 top 원거리 할 줄 아는 사람이야. 하지만 넌 오늘 임자 만났어 임마. 대포 욕심 낼 것 같은데. 산다 그냥?
<laughs> 죽어. top 원거리 하지마. 이 신챔 나왔다고 이 top으로 쓰는 녀석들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감사, 감사. 감사, 감사. 아, 이 자식 자기 월식 뽑겠다고? 그리고 이제 원거리가 망하면 가장 괴로운 행위를 유나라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죠. 유나라님 여기 어떻게 지나갈래? 궁금함. W 빠졌으면 이제 뭐 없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짝 빼다가 이제 이쿨이 돌면 <laughs> 아, 궁쿨 돌면 하고 싶긴 하다. 이 정도만. 어휴 무서워. 하는 척 하다가 살짝 피해주고. 이거 풀로 들어가도 돼요. 유나라 풀 없잖아. 유나라님 어딜로 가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나라는 CS를 여행을 갔네요. 여행을 선택하면 근데 죽었어. 바로. 바로 밀어주면 되죠. 이것도 바로 어? 어떻게 하시게? 아니 이걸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임마. 2차 맛있게 먹어주고. 이거는 top carry 진짜 쌉 가능이다. 이 정도 했으면 캐리 해야 돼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근데 상대 사미라가 많이 어지럽긴 한데 사미라를 내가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이길라나? 그래도 사미라는 이기지 않을까? 갓!
처치했습니다.
이제 사미라의 캐리 플랜을 계속 무너뜨려야 돼요 제가. 여기 와봐. 오 임마. 어? 미쳤나 이게. 기다려봐, 내가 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임마. 죽어. 어? 너도 일로와. 몰라 몰라. 자식이. 에반데? 나 궁이 없음.
아군이
으아! 아, 약간 에바였나?
당했습니다.
야, 리신아, 너 정신 차려야 돼. 너가 그러면 안 돼, 임마. 야, 유나라도 지금 계속 어쨌든 고열 빨아서 크고 있단 말이야. 야, 이거야, 이거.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용을 해줘, 얘들아!
아, 이거 못 잡는다고? 아, 이 딜 안 들어갔나? 그래도 용 먹는 건 좋죠. 우리 팀은 지금 용으로 굴려야 돼서 이건 이제 붙어야 된다는 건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넘어오냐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천천히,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이거 가자. 나 빠르거든? 셋이. 잠깐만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났다. 죽어 임마! 어디서 내 앞에서 캐리를 하려고. Bottom 게임에 저항합니다. 난 top이니까. 야, 일로와. 비에고 일로와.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어우, 야, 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진영 고생했어, 미안해. 고생했어, GG. 그래. 그래도 훈훈하다. GG! 1레벨 2라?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이렇게 스킬 빠졌을 때는 좀 때려도 되고. 라인을 푸시하게 되네. 아파. 2평 Q? 집 끊었죠. 이러면 다이브 할 수 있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고만. 근데 이러면은 감카를 못 사고 집을 가야 되는데. 뭐 받아들여야죠 뭐. 까비. 이거 다음 라인에 잡을 수 있으려나? 힘의 영약 있으니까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 아, 얘 그러고 보니까 점멸이 없지? 점멸 없으면 그냥 풀로 들어가도 되잖아.
아니야, 얘 점멸을 들고 와야지 임마. 유채 하나 띡 들고 오면은 사라지겠어?
됐습니다.
6렙 찍었으면 그래도 내가 궁 없으면 지겠지? 좀 뭔가 좀 땡땡해진 것 같긴 해. 세졌어 애가. 내가 알던 까마귀가 아닌가? 약간 무서운데? 그렇지, 너도 대포는 못 참지. 아무리 탑스인이라도 대포는 못 참는구나. 그럼 죽어! 이번에도 그냥 풀로 들어가 볼까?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뭐하세요? 집중 안 해? 자식이, 너 채팅 쳤지?
처치했습니다.
그렇게 하지 마라. 너가 알아서 잘해야지 임마. 아니 근데 확실히 텔 드니까 특히 운영적인 면에서 많이 편하긴 하다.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. 이거는 집 가는 척 하면서 여기 숨어있는 거임. 어차피 얘 궁 없잖아. 유치화도 없고 나는 풀도 있고. 그럼 미니언한테 스킬을 쓸 수도 있거든요? 스킬 쓸만한데? 그쵸? 그럼 이제 가면 되는 거임. 난 계속 가. 갓.
날뛰고 있습니다.
풀로 W를 피하고 저는 Q가 사거리가 기니까 대가리를 찍는 거죠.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끝내려면 이렇게 앞으로 가줘야 돼요. 죽어오면. 아, 저거 미니언 두 마리 에반데? 정글 안 불러?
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어, 뭐야. 승전보!
도저히 막을 수
이거는 쩔수일 것 같은데? 앙! <laughs> 오케이, 쩔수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보여주나, 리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그냥 몰라. 들이박아. 난 모르겠으니까 가는겨 그냥. 어? 미안합니다. 나 죽어요. 살려요. 아! 나이스. 야, 리신님 방어 방어 방어. 그냥 싸운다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니 그냥 개상남자. 아! 야, 리신아 싸우자며. 너 왜 도망. 와, 자기만 쏙 빠져나가는 거 봐. 라일라이가 나왔구나. 너의 라일라이와 나의 벼폭 한번 누가 더 강한지 해보자. 가자함. 다 죽여버려. 가자잇!
이거지. 죽어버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미안. 여기까지 하자 얘들아. 뇌절인데? 여기까지 하자. 아니 개스 애들 뭐야. 바드밖에 안 남았잖아.
마무리.
바드야 미안해. 그쵸, 이게 예를 들어 마스터 게임에서 뇌절을 하면 욕을 먹지만 다이아에서는 모두가 뇌절을 하기 때문에 뇌절해도 돼요. 호호! 이놈 자식들아! 죽어버려. 어우 뭐야, 죽은 건 나였고. 하지만 이렇게 시원하게 걸어야 이 뭐냐 게임을 끝낼 수 있답니다. 어? 에반데? 야, 이거 그냥 넥서스 쳐주면 안 될까 얘들아? 나 무서워. <laughs> 아니 빨리 쳐 임마. 사타로 끝내고 싶나? 아니 얘네 <laughs> 제제!